본문 성구 누가복음 23장 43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낙원, 한기총 소속 교단 장로교회 교리, 천국 가는 대기소, 신천지 예수교회 참 증거, 셋째 하늘, 하나님이 계신 영계의 천국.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신천지 예수교 신학강사 정천석입니다. 이 시간에는 누가복음 23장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말씀하셨는데 이 낙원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이 낙원에 대해 한기총의 주장과 새천지의 증거를 통해 어디가 진리인지를 알아보겠습니다.
낙원과 천국을 우리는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예, 그래서 우리는 말을 고쳐야 돼요. 사람이 죽으면은 그도 예수님 믿다가 죽으면은 천국 간다가 아니고 낙원에 간다. 예, 낙원 간다. 그러면은 낙원은 천국 가는 대기소입니다. 대기소. 천국 가기 위해서 대기하는 겁니다. 예, 대기하는 것이요. 예, 그렇게 이해를 하면은 쉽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지금 많은 사람들이 죽어서 낙원에 가서 천국 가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네.
영상 잘 보셨습니까? 한기총 소속 목사님은 낙원을 천국 가는 대기소라고 합니다. 고린도후서 12장에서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간 것을 낙원이라고 했으니 다르게 보는 것은 맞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셋째 하늘과 낙원은 같은 곳으로 하나님이 계시는 영계의 천국을 말합니다. 한기총 소속 목사님처럼 낙원이 천국 가는 대기소라고 한다면 낙원에서 함께 있겠다는 예수님도 천국에 못 가고 낙원에서 대기표를 뽑고 기다린다는 것입니까? 성경에 낙원이 천국 가는 대기소란 말이 어디에 있나요? 본장을 보면 한 강도가 예수님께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생각하소서 하니 예수님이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낙원에 함께 하신다고 하셨으니 예수님의 나라인 천국과 낙원이 같은 곳인데 다르게 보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변질시키는 것 아닌가요? 계시록 2장 7절에 생명나무 과실이 낙원에 있다고 하는데 그럼 생명나무 과실도 천국 가기 위해 대기하고 있다는 것인가요? 그럼 저도 번호표를 이는 상식적으로도 맞지 않고 성경적으로도 맞지 않는 자의적 해석이요, 마귀의 교리로 영혼을 죽이는 선악과입니다. 한기총 소속 목사님은 왜 성경에 맞지 않는 설교를 하는 것일까요? 요한복음 3장 31절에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의 것 곧 세상 것을 말한다는 말씀처럼 한기총 소속 목사님도 성경에 맞지 않는 세상 것을 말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제 계시록 성취 때 이루어진 실상을 보고 듣고 증거하는 새천지의 성경적 바른 증거를 알아보겠습니다. 낙원은 고린도후서 12장에서 셋째 하늘 곧 천국이라 했으니 낙원은 하나님이 계시는 영계 천국을 말합니다. 누가복음 23장에 한 강도가 예수님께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생각하소서 하니 예수님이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신 것은 예수님께서 함께 하신다 하셨으니 예수님의 나라인 천국과 낙원이 다른 곳이 아니라 같은 곳임을 알 수 있습니다. 계시록 6장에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 죽임을 당한 순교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 있어 하나님께 피의 신원을 해달라고 하니 흰 두루마기를 주십니다. 이 말씀처럼 영혼들이 어디에서 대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시는 영계 천국에 들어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한기총 소속 목사님의 사람의 영혼들이 천국 가기 위해 대기하고 있다는 말은 맞지 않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또 고린도후서 12장에는 바울이 본 환상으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에 대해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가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갔으며 그가 낙원에 이끌려 가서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을 들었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그가 이끌려간 셋째 하늘과 낙원은 같은 곳이 됩니다. 그리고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하나님은 아신다 하셨으니 하나님이 계신 셋째 하늘 곧 낙원은 영계 천국이었습니다. 계시록 21장에서는 영계 천국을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라 하였으며 거룩한 성은 하나님과 예수님과 12사도와 순교한 영들의 조직체입니다. 계시록 3장 12절과 21절에서는 이기는 자에게 하나님의 이름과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예수님의 새 이름을 기록해 주신다 하셨고 또 예수님의 보좌에 함께 앉게 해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이는 이긴 자에게 하나님과 예수님과 하나님의 나라, 즉 영계 천국이 함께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계시록 21장 1절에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다고 합니다. 그럼 첫째 하늘인 처음 하늘과 둘째 하늘인 새 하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창세기 37장에서는 해달별이 있는 곳을 하늘이라 하듯 야곱의 가족 이스라엘을 하늘의 해달별이라 하셨으니 하나님의 선민은 해달별이고 선민이 거하는 장막은 하늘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 세워진 하나님의 나라, 곧 장막을 하늘로 비유한 것입니다. 오늘날 계시록 13장 6절에 일곱 별 일곱 금촛대가 역사하는 장막을 하늘이라고 합니다. 용의 무리가 하늘 장막에 들어와 무너뜨림으로 하늘이 없어지게 됩니다. 계시록 21장에서는 이 없어지는 하늘을 처음 하늘이라 하였으니 첫째 하늘이 되는 것입니다. 계시록 15장에 하늘 장막을 삼킨 용의 무리와 싸워 이긴 이긴 자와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바닷가에 모인 후에 증거장막 성전이 열리는데 이곳을 하늘이라고 합니다. 처음 하늘 장막인 첫째 하늘이 없어지고 이기고 벗어난 자들로 새로운 하늘이 열리게 되니 이곳이 새 하늘이며 둘째 하늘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계시며 가장 높은 곳인 영계 하늘은 셋째 하늘이라고 합니다. 계시록 21장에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진 후 하늘 영계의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새 하늘 새 땅에 임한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 계시록 6장에 선천 하늘이 부패하여 심판받아 끝난 후 계시록 7장에 말씀대로 창조된 영적 새 이스라엘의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곧 영계 천국이 임해 오므로 비로소 하나님과 예수님의 뜻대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마태복음 6장에 나라의 임하옵시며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라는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계시록 성취 때 이루어지는 새하늘 새 땅을 찾으셨습니까? 요한복음 14장 24절에 약 2000년 전 예수님의 말씀은 예수님 안에 계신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날 새천지에 약속한 목자는 계시의 말씀, 곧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 먹었기에 성경 66권 인류 최고의 진리를 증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새천지 약속의 목자를 만나서 하나님의 진리의 씨로 거듭나면 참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 천국으로 가게 됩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에 사단이 들어쓰는 거짓 목자는 거짓말을 하게 됩니다. 오늘날 한기총 소속 목사님의 말도 거짓말이기 때문에 거짓말은 자기 속에 마귀의 영이 그 입을 통해 거짓말을 하게 하는 것입니다. 마귀의 씨, 즉 거짓말로 나게 되면 마귀의 자식이 되어 지옥으로 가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영계 천국 거룩한 성이 임해오는 새하늘 새 땅을 찾으시고 세계 유일한 계시록에 성취된 실상을 증거하는 약속의 목자, 이긴 자를 만나 반드시 천국과 영생에 이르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바른 증거를 한 것은 오직 성도들의 성경 지식과 올바른 신앙을 위한 것입니다. 주석 및 자의적 해설은 증거물이 없고 계시는 증거할 실상이 있습니다. 판단 기준은 성경 말씀에 입각해야 합니다.